真的吗？
你是主修钢琴对吧？
对。
예술학교로 전학 온 상륜.
这栋琴房已经有100年的历史了。
有100年啊。
嗯，不过在我们毕业典礼那一天就要拆掉了。
피아노 연주가 흘러나오는 옛 음악실에서 한 소녀를 마주치는데요.
不好意思，刚刚是你弹的吗？
不是啊。
啊？这里没有别人啊。
是啊。
哦，这句蛮好听的。
谢谢。
어딘가 묘한 매력이 있는 샤오위. 알고 보니 같은 반 학생이었죠.
想问你，你今天弹那首曲子是什么名字啊？还蛮好听的。
这是不能说的秘密。
비밀투성이인 샤오위가 자꾸만 신경 쓰이는 상륜.
你好像很喜欢一只手弹琴哦。
因为这样，另外一只手才可以牵你啊。
아름다운 피아노 선율처럼 서로 애틋한 마음을 쌓아가는데요.
是秘密啊。
그렇게 샤오위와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날. 한순간의 오해로 모습을 감춘 샤오위.
哎，你刚刚在我们班有看到一个女的吗？
哎，女的。
就舞会跟我跳舞那个。
跟你跳舞？神经！从头到尾不就你自己一个人在跳？我还没找你算账呢，抢我风头。
跳舞那个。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不就你自己一个人在跳？
상륜 눈에만 보였던 샤오위. 사실 샤오위는 20년 전 이 학교에 다녔던 학생이었는데요.
이들은 과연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시간을 초월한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 나는 내일 어제 너와 만난다와 말할 수 없는 비밀. 두 영화는 서로 다른 시간을 사는 연인들을 그리고 있는데요.
这是我最喜欢的一首曲子。
나는 내일 어제의 너와 만난다는 두 주인공의 시간이 정반대로 흐른다는 독특한 설정을 보여줍니다. 타카토시의 어제가 에미의 내일로 이어지는 30일간의 로맨스는 서로의 추억과 기억을 공유할 수 없는 가슴 아픈 러브스토리로 눈물샘을 자극하죠.
初 めてだったものは全部全部エミにとって。
말할 수 없는 비밀은 피아노 연주를 통해 시간여행을 한다는 설정으로 서정적인 로맨스를 선사하는데요.
那周杰伦才化妆。
서로 다른 시간에 갇혀 만날 수 없는 두 남녀의 안타까운 사랑.
我喜欢你。
아름다운 OST와 함께 아련한 감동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电影啊。
두 영화를 통해 애절한 사랑을 나눈 배우들의 매력도 빠뜨릴 수 없는데요. 최근 잠깐만 회사 좀 관두고 올게로 주목받은 후쿠시 소우타와 근거리 연애, 쿠로사키 군의 말대로는 되지 않아 등 신비로운 매력을 보여준 고마츠 나나가 시간이 한정된 연인의 슬픈 사랑을 가슴 아픈 연기로 그려내고 있죠. 말할 수 없는 비밀은 주연은 물론 각본과 연출까지 맡은 대만 스타 주걸륜과 첫사랑 아이콘으로 사랑받은 계륜미가 순수하고 풋풋한 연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我永远也不会忘记。
시간을 초월한 애틋한 사랑. 나는 내일 어제 너와 만난다와 말할 수 없는 비밀. 지금 BTV로 시청해보세요.